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십일월 이십이일 토요일, 여기는 캐나다입니다. 아, 오늘은 아, 네, 그저께 했던 거 어, 속담 서른 개를 적어 놓는다 그랬죠. 그래서 이제 그 서른 개 중에 세 개까지는 했었고 그저께 했었지. 그래서 어제는 이제 보충 어, 뛰어넘은 거 했고요. 그래서 오늘은 요 네 번째 거부터 속담 네 번째 거 나갈 차례입니다. 자, 오늘의 에, 것을 한번 나가 봅시다. Uh, never move an old property line that your ancestors established. Never move. 절대로 옮기지 마십시오. An old property line. 여기서 an old property line을 한 단어로 봐야 돼요. 옛날 재산선이야. 근데 재산선이 뭐냐면 that으로 설명하는 거야. 옛날 재산선을 절대로 옮기지 마십시오. 그래서 이 대, 그 재산선이 어떤 거냐 하면 that으로 설명하는 거야. Your ancestors, 여러분의 조상 선조들께서 established, 그 세워놓은, 그 그어놓은, 이것은 established인데 그어놓은 거라 그러죠. 선이니까 그어놓은 그 재산선을 절대로 옮기지 마시라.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으로 넘어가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모세 Moses께서 인도를 하셨지. 그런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Moses는 하나님께서 어, 숨을 거두게 하시죠. 이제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그 거기에 그 높은 산으로 데리고 올라가시죠. 올라가셔가지고 이제 그 가나안 땅을 보여주십니다. 저기가 내 후손들이 이 들어갈 곳이다. 근데 너는 여기서 보는 거다. 너는 여기선 들어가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고선 거기에서 모세를 하나님께서 들여, 데려가십니다. 근데 산채로 데려가, 데려가시는 게 아니고 아, 거기서 숨을 거두게 하시죠, 모세를. 근데 건강했다고 그랬어요, 모세가. 그런데 그 거기에서 그냥 어, 데려가십니다. 그리고서 그 모세의 그 어, 시신을 어, 하나님께서 직접 묻으셨다고 그랬어요. 그 계곡 어디다가 묻으셨는데 그것은 알려지지 않았다고 그래서 지금까지도 아마 모르는 걸로 돼 있죠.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는데 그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예, 거기에 건, 건너기 전 그쪽 지역, 그쪽 지역에 두 개 지파와 두 개와 반 지파. 그래서 두 개 반 지파가 그 땅을 받고 그 다음에 요단강을 건너서는 그 열 개 지파 반이 이제 그 땅을 배정받죠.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해서 그 이제 부족들이, 그러니까 이제 지파가 들어가면서 땅을 이제 나눠주시게 되는 거지. 그럴 때에 이제 그 지파한테 배정된 땅을 주고 거기에서 선을 긋죠. 그래서 선을 긋는다고 하는 거야. 오, property line이라고 하는 거예요. 재산 그 소유권 선을. 그렇게 해서 이제 이 여기 구약에서는 꼭 그 이 move an old property line이라고 해서 나옵니다. 저기 그 절대로 그 옮기지 말라고 재산선을. 그러니까 그 소유권 선이에요. 땅의 선을 그어놓은 거야. 그어서 준 거야. 여긴 누구 땅이고 여긴 누구 땅이다, 누구 땅이다 이렇게 해서. 근데 이제 열두 지파잖아요. 열두 지파인데 그 열두 지파가 요셉, 그러니까 아, 야곱의 아들 열두 명이 한 지파가 되죠. 그런데 실상은 그 열두 지파 중 열두 아들 중에 그 요셉, 그러니까 조셉이죠. 조셉. 그 요셉하고 리바이가 빠지게 되죠. 그래서 요셉은 그 아들들 둘이 들어가죠. 메나세하고 또 에프라임인가? 그러니까 두 명이 들어가게 되죠. 대신에 그 다음에 리바이는 빠져서 아, 이제 그 하나님의 일을 하는 그 성소의 일, 또 사제의 일, 이런 것들을 하는 지파로 남죠. 그렇게 해서 이 열두 지파가 땅을 받아가지고 각계마다 선을 그어서 땅을 나눠줍니다. 그런 거기에서 이제 그 리바이 지파는 그, 그 지파에서 별도로 또 땅을 부여받죠. 이렇게 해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을 받게 되는 거죠. 그렇게 돼서 이, 이 지금 그래서 여기 old property line이라고 하는 거예요. 옛날 재산 그 소유권 선 그어서 나 땅을 받은 그 선을 옮기지 말라 이거예요. 그래서 그, 그 땅이 계속해서 이제 그 후손들에게 계속 이어지는 거죠. 근데 그런 중에 또 한 사건이 있었죠. 한 사람이 그, 어, 딸만 남기고 죽죠. 그때 이제 그 땅을 갖다가 어, 아들이 없기 때문에 이제 다른 사람 그 소유를 딸한테 주지 않았어요. 불분명했어. 그러니까 딸들이 이제 그 소원을 얘기하죠. 항의를 합니다. 우리도 땅을 달라. 여기에 우리 아버지가 받은 그 땅을 우리가 받게 해달라. 이렇게 하죠. 그러니까 이제 그 회의를 거쳐서 하나님께서 또 허락하시지. 그 땅을 주어라. 근데 그 꼭 결혼을 그 지파, 그 지파 안에 사람하고 해야 된다.
그래야 그 땅이 그 지파에 남는다. 다른 지파로 넘어가면 안 되니까. 이제 그렇게 이제 해서 여자에게도 땅이 이제 다시 그 아들이 없는 경우에 물려받게 그렇게 만들었죠. 그래서 여기 old property line이라고 나온 거야. 그래서 옛날에 선은 선조들이 그어놓은 내 땅이라고 이렇게 해서 그어놓은 그 선을 옮기지 말라. 그러니까 뭐야? 남의 땅을 빼앗지 말라는 거예요. 이, 이 얘기는. 자, 그 다음에 오 절 넘어갑니다. 아, 다섯 번째 거로 넘어갑니다. Show me someone who does a good job and I will show you someone who is better than most and worthy of the company of kings. Show me someone. 아, 내게 그 someone을 보여줘라. 소개해줘라. 아, 또는 뭐 someone에게 나를 알려줘라 해도 되고. 근데 그 someone이 누구냐면 who does a good job. Good job이야. 우리가 뭐 아, 뭘 잘했을 경우에 good job, job, good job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일을 잘하는 사람에게 나를 보여주라. 나를 소개해주라. 그러면 and I will show you. 내가 너희를 소개해주겠다. Someone에게. 또는 someone을 너에게 소개해주겠다. 이렇게 해도 되고. 근데 someone이 누구냐? Who is better. 더 좋은, 더 좋은 사람이지. Someone. 더 좋은 사람에게 내가 너를, 너희를 소개해주겠다. Than, than보다. Most and worthy of the company of king. 조, 가장 가치 있는 사람이야. 가치 있는 누구의? The company of good, 아, kings. 왕들의 동료야. 가장 왕들의 가치, 가치 있는 사람들보다도 더 좋은 사람에게 너희를 너를 소개해 주겠다. 이 말씀이시지. 그러니까 어, 지난번에는 뭐라 그랬어? 그 또 나왔어. 반대로. 예, 내가 어, 나를 그 자만하는 놈들한테 소개시켜줘라. 그럼 나도 너, 너를 그런 자들에게 소개시켜주겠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거 반대지. 이제는 좋은 사람에게 소개시켜주면 나도 너를 좋은 사람, 아주 더 좋은 사람에게 소개시켜주겠다. 너희가 그러니까 하는 대로 해주겠다. 이런 말씀이지. 이제 이십삼 장 들어갑니다. 이 여섯 번째 속담. When you sit down to eat with someone important, keep in mind who he is. When you sit down, 여러분이 앉아 to eat, 먹으려고 with someone important, 어떤 그 중요한 사람과 음, 밥 먹으려고 앉았을 때, you sit down, 여러분이 앉았어 to, with, to eat, 먹으려고 with someone important, 중요한 사람과 밥 먹으려고 앉았을 때 keep in mind, 명심하라. Who he is, 그가 누군지를 명심하라.
If you have a big appetite, restrain yourself. 만일 내가 have a big, big appetite, 그러니까 식욕이 왕성한 거지. 너희가 식욕이 왕성하다면 restrain yourself, 내 자신을 억제하라. 막 먹지 말란 얘기예요. Don't be greedy for the fine food he serves. He may be trying to trick you. Don't be greedy. 아, 여기 안 보였구나. 아, 예, 예. 음, 좀 보이게 할게요. 음. If you have a big appetite, 여러, 여러분이 have a big appetite, 그 식욕이 왕성, 아주 식욕이 왕성하다면 restrain, restrain yourself, 자신을 억제하십시오. Don't be greedy, greedy, 욕심내지 마십시오. For the fine food, 좋은 음식에. He serves, 그가 주는, 그가 주는 그 좋은 음식에 욕심내지 마십시오. He may be trying to trick you. 그가 maybe 할지도 몰라. Trying to trick you. 너, 여러분을 속이려고 할지도 모릅니다. 그러니까 예, 마음과 그분 그 지금 그 어, 먹으라고 한 사람의 마음과 또 실제는 다르다는 얘기죠. 그냥 그냥 말만 할 수도 있다는 얘기죠. 그다음에 일곱 번째, Be wise enough not to wear yourself out trying to get rich. Be wise, 현명하십시오. Enough, 충분히 현명해. Not to wear yourself out. Wear out이야. Wear out이면 그 소모하는 거, 닳는 거, 지치는 거 이런 거잖아요. 그 not to wear your 자신을 wear 지치게 하지 마라. 현명해서. 그러니까 지치게 할 정도로 하기 지치지 않게 현명해져라 이거예요. 뭐하게? Trying to get rich. 재산을 어, 어, 얻기 위해 애쓰는데 그 지치지 않도록 현명하라. 그러니까 그 너무 그 재산을 모으는 거에 예? 힘 빼지 말란 얘기예요. 힘 빼지 마라. Your money, your money can be gone in a flash, as if it had grown wings and flown away like an eagle.
Your money, 여러분의 돈은 can be gone, 사라질 수 있다. In a flash, 한순간에. 이 플래시는 번쩍이는 거잖아요. 이 플래시가 명사, 형용사, 동사로 다 쓰는 거예요. 이 플래시는. 근데 이, 이 플래시가 나오니까 또 그 살리는, 예, 혈육이라고 할 때 그 flesh, 그거는 flesh, 이 여기서 A가 아니고 그건 E야. F L E S H, 살, 살코기 할 때 그 flesh. 그 아주 똑같죠. 똑같아요. 요 A만 바뀌어. 그러니까 in a flash는 번쩍이는 거, 섬광 이런 거란 말이야. 그래서 한순간이야. 한순간에 여러분의 돈은 한순간에 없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돈을 이렇게 열심으로 그냥 돈에 혈안이 돼서 돈을 버는데 그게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돈이 있다가도 없다, 없다가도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우리가. 근데 그 돈 버는 데에 그 지치지 말란 얘기예요. 그 정도로 현명해라. As if는 마치 뭐뭐처럼이에요. 그래서 마치 그것이 이 돈이 had gone, 아, had grown wings야. 과거 완료로 썼어요. Grown이야. 돈이 it가 it이 had grown이야. 자랐어. Wing 날개가 자라가지고 and flown away. Had grown, had flown이에요. 날아가 버려. Like an eagle. 저기 그 독수리처럼 날아가 버립니다. 돈이. 이 표현을 참 멋지게 썼지. 마치 이게 your money can be gone in a flash. 한순간에 날아갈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돈이 마치 어떻게 날아가느냐? 그것이 it이 돈이 had grown wing이야. 날개가 다 자라서 완전히 자라서 and flown away 날아가 버리듯이 뭐처럼 like an eagle 독수리처럼 날아가 버리듯이 그렇게 돈이 한순간에 날아가 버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 그 여러분의 그 현명한 현명한 거를 돈 버는 데만 혈안이 되지 말란 얘기지. 팔 번 여덟 번째 하도 그 표현을 참 멋지게 썼죠. Don't eat at the table of a stingy person or be greedy for the fine food he serves. 아, don't eat, 먹지 마십시오. At the table, 식탁에서 누구의 of a stingy person. Stingy면 인색한 음, 사람이 인색하냐. 그래서 어, 요거 반대말은 generous잖아요. Generous.
Stingy person, 인색한 사람의 식탁에서 밥 먹지 말고, 그 다음에 또 be greedy, 욕심내지 마라. For the fine food, 그 좋은, 가장 좋은 음식을 he serves, 그가 주는 가장 좋은 음식을 먹지 마라. 그러니까 욕내, 탐, 아, 탐내지 마라. 아까 했던 그 이거 똑같은 거예요 지금. 아, 육, 육 절에 나왔던 거. 육, 여섯 번째. Come on. And 이제 그 사람이 얘기하는 거야. Come on and have some more, he says. But he doesn't mean it. Come on, 와서, 어서 와서, and have some more, 더 드십시오. He says, 그가 말합니다. 음? 이 stingy person이. But 하지만 he doesn't mean it. 하지만 그는 그것이 음? 그 뜻이 아닙니다. 어, what he thinks is what he really is. 뭐냐면 그, 그것은 그런 말이 아니라고 하잖아요. 그런 의미가 아니다. What he thinks, 그가 생각하는 것은 is what이야. 생각하는 것은 what이다 이거야. He really is. 그가 생각하는 것이 진짜다 이 말이에요. 그가 생각하는 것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는 그, 그 거, 어, 거짓말을 한다 이런 얘기지. 사실이 아니다. 말하는 거가 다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니까 what he thinks, 그가 생각하는 것은 is what이야. He really is. 그가 하는 것이, 그가 진정으로 하는 것이다. 생각하는 게, 생각하고 있는 게. 그러니까 말은 그 그냥 말만 한 거다 이거지. You will vomit up what you have eaten, and all your flattery will be wasted. You will vomit up. Vomit은 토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너는 여, 당신은 will vomit up, 토할 겁니다. What you have eaten이야. Have, have eaten 그러니까 완료잖아요. 다 먹은 거야. 그래서 완전히 먹은 거. 그래서 당신이 먹은 것을 먹은 이미 먹은 것을 토할 겁니다. 그래서 그 빈말로 한 거기 때문에. 그래서 and all your flattery will be wasted. All your flattery면 이거 아첨이잖아요. Flattery 아첨. 그러니까 내가 비유를 맞춘 그 모든 것이 will be wasted. 응? 버려질 겁니다. 그러니까 쓰레기가 되는 거지. 버려질 겁니다. 그한테 이제 잘 보이려고 아첨던 것, 이 모든 것들이 허사가 된다.
아주 그냥 구구절절 아, 옳은 말씀이죠. 참 어째 이, 이 옛날에 이렇게 쓰셨을까 싶을 정도예요. Don't try to talk sense to a fool. He can't appreciate it. Don't try to talk. 말하려 하지 마라. 말하려 하지 마십시오. Sense. 그 센스 있게 말하지 마십시오. 하려고 하지 마라. 애쓰지 마라. To a fool. 어리석은 자에게. He, 그는 이 어리석은 자의 fool이야. 그는 can't appreciate it. 그는 appreciate, 감사하다는 거잖아요. 고맙다. 그것을 고마워할 수가 없는 자입니다. 그런 걸 느끼지도 못하는 자라는 거지, 어리석은 자들은. 자, 열 번째. Never move an old property line or take over land owned by orphans. Never move. 아까 똑같이 나와요. Never move. 절대로 옮기지 마십시오. An old property line. 옛날 그 재산선을 옮기지 마십시오. 또 옮기지도 말고 또 take over. 뺏지도 마십시오. Land. 땅을 뺏지 마. Over land. 땅 전체를 뺏지 말라는 거야. 어떤 땅이냐면 owned by orphans. 고아가 소유한 땅을 빼앗지도 마십시오. 절대로. 그, 이 이제 부모가 죽었으니까 고아가 된 거 아니에요? 근데 이 지금 이스라엘의 그 법으로서는 그때 당시에 하나님께서 세우신 법이 뭐냐면 돈을 빌리거나 땅을 잡혀서 돈을 빌려. 하여튼 뭐 잡히든 안 잡히든 간에 그 빚을 빌려주라 그랬어. 이자 없이 빌려주는 거예요. 동족한테는. 이자 없이 빌려주되 칠 년, 칠 년이 지나면 그 칠 년마다 한 번씩 그 빚을 없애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이, 그러니까 칠 년 동안에, 예, 뭐 갚으면 다행이지만 못 갚잖아. 못 갚아도 그거를 받지 말라고 그렇게 법을 정해줬거든. 그 동족끼리는 그리고 이자를 받지 말라고 했고. The Lord is their powerful defender and he will argue their case against you. 그렇게 해서 이제 뺏지 말라고 하셨고, 그래서 주님께서 The Lord is their powerful defender. 예, 그들의 이 고아들의 강력한 그 보호자다, 방어자다. 주님이. 그래서 he, 그분께서 and he will argue, 그 주장하실 겁니다. Their case, 그들의 그 사건을 against 여러분, 당신에 대해 그들의 사건을 그 싸우실 겁니다. 주님께서. 그러니까 절대로 빼앗지 마라. 그리고 예, 남의 것을 탐내지 마라는.
여기 어제 또 나왔었죠. 그 부자나 또 가난이나 똑같이 하나님 만드신 음, 사람들이라고. 근데 그들의 공통적으로 어제 어제 한 거에 나왔나? 그 어, 지혜와 큰 재산 둘 중에 선택해야 된다면 그 아, 아 명성이구나. Good reputation, good reputation을 선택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이 약한 사람들 편이고 그분들을 약한 사람들을 대변하신다고 항상 하시죠. 여기 이제 orphan이라고 했지. 근데 여기 그 성경에 orphan하고 widow가 자주 나오죠. 그러니까 이제 아주 그, 어, 그 힘이 없는 사람으로 어, 나타날 때는 orphan하고 widow를 쓰셨어요. 그러니까 고아와 과부. 그래서 그들의 권리를 절대로 빼앗지 말라고 하셨어. 그래서 우리가 그거는 명심해야 될 겁니다. 항상 살면서 특히나 가난한 이들을 무시해서는 안 되고 그런 중에도 또 고아 그리고 과부를 그 근데 이제 이혼한 사람들은 아니지. 여기에서의 그거는 이제 특 미망인일 경우, 그러니까 남편이 죽은 음? 그런 사람, 그런 widow 그리고 고아, 이 사람들은 특별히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그, 그 권리를 그 이야기할 때는 그 예를 들으셔요. 그러니까 어, 뭐 현재까지 지속되는 거야. 고아와 widow, 과부에 대해서는 절대로 권리를 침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그들을 도와줘라 하는 내용이 계속 있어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뵙겠습니다.